신나네. 출발하겠습니다. 망했어. 망했어. 우리 우주야, 엄마 아빠는 지금 널 만나러 가고 있다. 엄마는 지금 너무 심란해하고 있단다.
이 와중에 배가 고픈데 갑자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유도분만. 아, 네.
되게 자고 있네. 뭔가 환자복이 되게 <laughs> 이 환자복 입으면 사람이 되게 무기력해진다? 그냥 뭔가 이, 이, 이 카라 없는 목과 뭔가 그 <laughs> 되게 그냥 내 자신이 되게 약해져. <laughs> 뭐라고?
헛소리야, 그냥? 당신은 체면에 걸립니다. 당신의 마음은 뭐 어떻게 됩니다. 뭐 이런 거지.
이게 기계가 그 인터넷에서 봤었던 그 기계구나.
심장소리.
어. 그리고 뭐 통증 정도 뭐 이런 게 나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우주야, 엄마 운동 중이야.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봅니다. 여섯 시. 오늘은 기분이 좀 어때? 무서워? 응. 주야, 빨리 만나자. 안녕. 안녕.
진짜 정말 이럴 것 같으면 선생님이 딱 물론 마음도 이해했겠지만
응. 응.
수술을 하라고 해줬으면 좀 마음이 덜 상했을 텐데 어차피 할 거면 그냥 수술을 할 걸 그랬나 봐요.
그래도 후회가 됐을 수도 있지. 거꾸로 또. 그러니까.
아기 오고 있어요. 음, 잘하셨어요. 응? 우리 우주 오네요. 우리 우주.
우주?
우주예요.
우주.
어, 손 뒤로 넘어가면 안 돼.
어, 여기.
손 뒤로 넘어가면 안 돼.
아우, 잘 운다.
음, 이렇게만, 요 앞에만, 아기 얼굴 요 앞에서만. 음.
애기 손가락 천천히 보면 한 이 정도 지점에 자르실 거예요. 애기 안 아프니까 그냥 잘라주셔도 돼요.
네. 네.
네. 딱 잘라주셔도 돼요.
아유.
애기 안 아파요. 응? 아, 다 되셨어요.
네,
<laughs>
주세요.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얼굴 좀 보세요. 우주야, 엄마한테 고생하셨어요 해야지. 어? 자, 복도에 두지는 마시고요. 옆으로만 해서 우주, 우주 보세요. 우주, 우주야, 엄마, 엄마.
아.
웃는 얼굴 같아. <laughs>
<laughs> 우주야, 우주야, 어, 우주야, 안녕, 안녕, 아이고, 안녕. <laughs> 고생했어.
한참 기다렸네.
<laughs>
이 엉덩이 궁궁 가누시면 돼요. 안아보세요.
어? 여기, 여기 있는데? 네. 안녕.
우주.
어, 어, 안녕. 어, 너무 쬐끔해. 어, 안 울어. 어, 어,
아빠 몸이 엄청 긴장됐네요.
어, 어, 안녕.
<laughs> 우주야, 아빠야, 아빠, 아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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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음. 어, 그래.
어, 어, 아빠야.
어이구, 아빠가 감격해서 눈물을 흘리신다. 음.
봐봐, 처음에만 조금 놀래지 좋아할 거예요.
어, 네. 천천히 해드릴게요.
슬퍼, 슬퍼.
왼손부터 한번 잡아주세요. 왼손 잡아주고.
어, 슬퍼, 슬퍼, 슬퍼. 우주, 우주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세상.
힘 잡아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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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우리 예쁜 우주의 건강한 탄생을 축하드립니다. 네, 아유, 또 손도 입으로 들어가.
아, 아.
어.
<laughs> 웃는 거 지금 표정.
<laughs> 아빠가 오늘 울고 웃고 하네.
아, 아,
우주 덕분에.
고생했어. 음.
또 내려가.